시원하고 확 트인 바다와 항구가 한눈에 들어오고 바다 일선에 위치하여 인기가 많은 독채 풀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풀빌라의 특징은 단층의 노래방까지 갖춘 풀빌라와 옥상에는 카라반까지 있는 특별한 풀빌라입니다. 기존의 바닷가 단층 주택을 뼈대만 남기고 완전히 올 리모델링을 했으며 해안도로와 항구가 바로 접하고 골목길까지 접한 각지로서 주차는 아주 수월할 것 같습니다. 바다 빛깔의 푸른색 출입문을 들어서면 바다와 항구가 보이는 넓은 창문과 다 같이 모여 바비큐 파티를 하고 아이들은 물놀이를 할 수 있는 넓은 풀장이 나옵니다.